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명절인데 잠깐 짬이 나서 이번 코로나 때문에 다들 모이지 말라고 그래가지고요. 처가도 못 가고 저희 친가도 안 모이고 저희 가족끼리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다가 잠깐 토요일이고 해서 짬이 나서 현장에 나와 있어요. 현장에 나와 있고 이거를 또 영상으로 올릴 때쯤이면 명절이 지나고 좀 며칠이 지난 후겠네요. 예. 그래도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이고요. 바로 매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찍고 그냥 가려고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소재지가 금산군 금산읍입니다. 금산군 금산읍. 여기는 도시지역으로 들어가고 일반 상업지역으로 들어가는 데 있습니다. 위치 리는 공개를 안 할게요. 리는 공개를 안 하고, 여기는 금산 그 시내라고 봐야 됩니다. 시내라고 보면 될 거고요. 인삼축제 하는 뭐 인근 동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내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334제곱미터, 334제곱미터, 101평입니다. 101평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주차장이 없어요. 주차장이 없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건물, 빨간색 간판이 있는 건물, 요 코너는 또 다른 땅이에요. 희한하게 토지 모양이 희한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이따 그거는 이제 스카이뷰 영상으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면서 저도 조금 이상하다 특이하다 했는데 자세히 물어보고 현장을 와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꼼꼼하게 영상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장이 없다 보니까 주차장 필지가 따로 있어요. 현 소유자 주차장이 따로 또 있어요. 그것도 이따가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거기 주차장 면적이 잡종지로 되어 있고 105제곱미터, 105제곱미터, 31.7평, 31.7평 하고 그 주차장을 들어가는 또 도로 길 지분이 잡종지로 되어 있고, 거기 주차장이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주차장 각각 쓰시는 소유자분들이 들어가는 진입로를 2분의 1씩 현재 소유자하고 그 또 안쪽에 다른 주차장을 쓰고 계신 주인하고 2분의 1씩 되어 있습니다. 그게 지금 한 23제곱미터, 한 6.9평, 약 7평 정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토탈 대지하고 합쳐서 462제곱미터, 462제곱미터, 139.7평, 약 140평 정도 됩니다. 그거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축 면적은 789.91제곱미터, 789.91제곱미터, 238.8평입니다. 238.8평이고, 지하 1층에 지상 3층으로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 그리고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주 용도는 다 올 근린생활 시설 건물입니다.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택이 없는 올 상가 건물이고요. 그리고 건축연도는 2001년 10월 25일, 2001년 10월 25일 사용 승인일 기준으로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하 1층은 토탈 71평, 237.06제곱미터, 71평으로 되어 있고, 예전에 뭐 게임장도 있었고 뭐 다양하게 있었는데 지금은 40평이 노래방으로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한쪽이 사무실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1층은 지금 옷가게하고 카페, 일반 커피 카페하고, 그 다음에 호프집, 그렇게 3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2층은 사무실로 되어 있다라는 거. 2층은 사무실 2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은 창고 형태로 되어 있고, 그렇게 되어 있고, 월세는 제가 표에다가 다 올려드릴게요. 1층 3개 호실하고 2층 하고 지하하고, 월세는 그렇게 제가 표에다가 띄워드릴 테니까 각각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부동산 현황은 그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스카이뷰 사진으로, 캡처 사진으로 제가 경계하고 자세한 설명 한번 드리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스카이뷰 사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건물의 경계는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분홍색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지금 경계입니다. 경계고, 예전 건물이라 윗부분에서 볼 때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현재 가보시면 경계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는 되어 있는데 현장을 한번 보시면 조금 약간 차이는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제가 엑스표 친 요 부분은 아닙니다. 건물이 특이하게 그렇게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 경계도 조금 침범을 한 것 같고 옛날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내 건물은 제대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거는 최종적으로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거는 하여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영상을 요렇게 해서 찍었습니다. 여기 찍었고, 상가들이 요렇게 1층 상가들이 요렇게 3개 요렇게 있습니다. 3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층 있고, 뭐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이따가 제가 다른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체적인 거에서 설명을 드리면 요렇게 들어가는 요 부분, 주차장이 들어가는 쪽입니다. 요쪽에 들어가는 요쪽은 도로로 되어 있고요. 요쯤부터 요런 식으로 이제 서로 공동으로 쓰는 진입 도로 2분의 1씩 되어 있고, 내 주차장이 여기고, 이분 같이 쓰고 계신 분 주차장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같이 공동으로 주차장을 그냥 같이 이용하는 형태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부분에서 올라올 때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이렇게 걸어서 바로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지금 현재 잡종지로 되어 있는 부분 31.7평, 이렇게 좀 남의 집 쪽으로 조금 이제 옛날 경계라다 보니까 이렇게 좀 넘어간 부분도 있는데요. 이 부분이 현재 건물주의 땅입니다. 잡종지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분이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따 지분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요 들어오는 거는 도로로 되어 있고, 그래서 요로 들어와서 이제 요쪽 땅, 요쪽 땅, 요쪽 땅, 이제 이 주인들끼리 같이 공동으로 그냥 쓰는 주차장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 요 부분이 지금 현재 31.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나머지 또 한번 설명을 또 드릴게요. 아까 조금 전에 두 번째도 설명드렸지만 현재 건물이 이런 식으로 현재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들어가면 이쪽 부분 이제 지분이 있는 요 길, 요 부분이 지금 현재 제가 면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부분으로 해서 진입을 할 수 있게끔 해서 이제 공동 지분이 되어 있고, 요 땅 주인, 요 땅 주인, 요 땅 주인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쓰는 걸로 현재 되어 있으니까, 옛날 건물이 본 건물 여기 밑에 본 건물이 주차장이 없으니까 어떻게 불편하다 보니 주차장 공간을 따로 이렇게 전체 요 주변 분들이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차장이 전혀 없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공동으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있다라는 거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건물은 임차인들이 있어서 따로 보지 않겠습니다. 위치는 저희들하고 상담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 때문에 뭐 요새 1층 상가나 뭐 2층 상가들이든 요새 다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요새들은 매물들이 좀 싸게 나오는 매물들이 좀 많습니다. 그거를 감안하시고, 주차장까지 따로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잘 나중에 조금 재정비를 하셔가지고 건물을 갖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3층도 나중에 추가적으로 또 뭐 상황을 보고 뭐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정도로 하고 그냥 마무리 하겠습니다. 금산에 가까운 금산 쪽에 위치 좋은 곳에 건물을 조금 보유하고 싶으신 분들, 월세를 받고 하실 분들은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차장 이렇게 한번 건물은 이렇게 보시고 주차장 한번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그 건물에서 몇 발짝만 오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골목으로 들어갈 수 있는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분의 1 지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7평, 7평 정도, 약 7평 정도 지분이 되어 있다라는 거. 나머지 일부는 당연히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시면 각각 구분은 되어 있는데 두 분이 그냥 골고루 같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주차장이 요렇게 요쪽하고 요쪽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그냥 같이 쓰시는 걸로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주차장 들어오셔 가지고 이렇게 안쪽에 주차 공간이 좀 있다라는 거. 주차장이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주차장이 따로 또 있으니까 건물 활용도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감안하시고 매매가 말씀드릴게요. 매매가는 현재 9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9억 5천에 나와 있고, 여기는 뭐 시내, 금산 시내권이다 보니까 뭐 대형, 이렇게 보시다시피 대형 건물들도 있고 상가 건물들, 병원 건물들 뭐 많습니다. 그래서 잘 보셔가지고 나중에 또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저희 네이버 블로그 주소 띄워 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것들 외에도 아파트, 상가, 사무실, 뭐 오피스텔, 뭐 다양한 매물들 네이버 블로그 통해서 거기도 또 영상으로 찍을 수 있는 것들은 또 간단하게 찍어서 매물들 다 소개해 놨으니까요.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매물 확인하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워낙 포스팅 해놓은 게 많다 보니까 뭐 다양한 매물들이 워낙 많아서 보시기 복잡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영상으로 또 쉽게 보는 법도 찍어 놨으니까요. 화면 우측에 뜨는 링크 들어가시면 또 쉽게 볼 수 있는 방법들 되어 있으니까 그거 보셔서 참고하시고 네이버 블로그 매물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뭐 체크하실 거는 경계 같은 거 좀 체크하시고요. 뭐 주차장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월세 받고 있다라는 거, 뭐 그거 금액 얼마인지 체크하시고, 구체적인 건 저희들한테 방문하셔가지고 현장 한번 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상 마무리 할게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